정재동 의원의 5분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올여름 집중호우로 희생되신 분들의 명복을 빌며 이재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금천구민 여러분, 이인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유성우 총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흥 일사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정재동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기후변화와 일상이 된 극한 호우에 대응하기 위한 침수 방지 체계 강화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지난 8월 13일 수도권에는 시간당 100mm가 넘는 기록적인 집중호우가 쏟아졌습니다. 인천 옹진군 덕적도는 1시간 동안 149.2mm의 물벼락을 기록했습니다. 태풍 상륙 상황을 제외하면 사실상 역대 최강의 집중호우였습니다. 금천구 역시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2022년 8월 8일 저녁 1시간 동안 114mm의 극한 호우가 쏟아졌고 불과 사흘 만에 누적 강우량은 449.5mm에 달했습니다. 그 결과 1,500여 건과 110억 원이 넘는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시흥 사거리와 현대시장 일대 주택이 물에 잠기고 하수가 역류해 도로가 마비되었으며 무엇보다 수중 펌프를 제때 가동하지 못한 부실한 현장 대응이 피해를 더욱 키웠습니다. 우리 구의 침수 위험 지역은 가산동, 지벨리, 별별마을 일대와 시흥 사거리 현대시장 일대입니다. 특히 현대시장 일대는 하수관로 정비 사업이 진행 중이나 다수의 지장물로 인해 추가 사업비가 필요하고 공사 일정이 지연될 위험이 있습니다. 당초 예정된 준공 기한인 2026년 8월까지 공사가 차질 없이 완료되도록 행정적 뒷받침을 요구합니다. 내년 여름부터는 주민들이 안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 구 5개 빗물 펌프장에 설치된 29기의 배수 펌프 중 20기는 설치된 지 20년이 넘어 노후화된 상태입니다. 더욱 큰 문제는 이들 펌프장이 시간당 95mm, 즉 30년 빈도 강우량까지만 감당하도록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최근 매년 시간당 100mm가 넘는 폭우가 반복되고 있어 현재 체계로는 사실상 대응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서울시 등 관계기관과 협력하여 최소 100년 빈도 이상의 극한 호우에도 견딜 수 있는 체계로 조속히 정비해야 합니다.
아울러 지하, 반지하 주택의 침수를 막기 위한 물막이판 설치도 시급합니다. 2025년 설치 대상 510가구 중 435가구가 진행 중이거나 완료되지 못했고 사후 관리 또한 미흡한 실정입니다. 이미 설치된 침수 방지 시설에 대해선 정기 점검과 유지관리 체계를 즉시 보완해야 합니다. 도심 배수의 핵심인 빗물받이 관리도 문제입니다. 총 16,430개를 관리하면서 연간 10억 원가량의 예산을 투입하고 있으나 2021년도에 시범 설치한 스마트 빗물받이 73개소는 모두 작동 불량으로 철거된 바 있어 예산 낭비 사례로 남았습니다. 앞으로는 기술 도입에 앞서 품질 검증과 사후 관리 계획을 확실히 세워야 합니다. 보여주기식이 아닌 실효성 있는 시설 확충이 필요합니다. 올 여름은 다행히 우리 구의 피해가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대책이 효과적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저 천운이 따랐을 뿐입니다. 내년에도 같은 행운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과감한 선제적 투자와 철저한 사전 대응만이 재난을 막는 길입니다. 하수관로 정비 사업을 적기에 준공하고 빗물 펌프장의 전면 개선 계획을 수립하며 침수 방지 시설을 신속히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수중 펌프 등 장비의 상시 점검과 긴급 출동 매뉴얼 정비, 담당 인력의 체계적 훈련을 통해 초동 대응 역량을 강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민의 생명과 안전은 어떤 재정적, 정치적 고려보다 우선되어야 합니다. 과거에 안일한 대처로 막대한 재난 피해를 겪었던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끝으로 민생경제 회복이라는 제1과제와 더불어 주민의 안전을 위한 이번 발언이 구청장님과 관계 공직자 여러분의 적극적이고 신속한 행정으로 이어지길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